오늘은 성도의 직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어, 이 세상의 모든 물건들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음, 사람이 무엇인가를 만들면 그것을 개발할 때는 어떤 모양으로 어떤 용도로 사용할지 생각을 한 후에 그것에 꼭 필요한 것을 만들어내죠. 우리가 손목에 차고 다니는 시계는 시간을 보도록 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멋있는 시계여도 시간이 맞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근데 요새는 조금 달라졌더라고요. 요새는 남자들에게 시계는 패션의 완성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시계도 안 맞추고 핸드폰으로 시계 보면서 시계를 차고 다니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본래 목적은 시간을 보는 것이죠. 이 마이크는 소리를 제대로 내는 것이, 소리를 확장시켜주는 것, 증폭시켜주는 것이 목적이죠. 이 마이크가 그 역할을 못한다면 얘는 그저 철조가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에는 그것 나름대로의 역할이 있습니다. 어, 동물의 왕국에서도 보면 아는 것처럼 사자와 호랑이의 역할이 있습니다. 또 풀을 먹는 동물들의 역할이 있고 자라나는 식물들의 역할이 있죠. 그것을 먹이사슬이라고 하고 생태계라고 하죠. 어느 것 하나라도 무너지면, 균형이 무너지면 다 온 지구, 그냥 동물 세계만 무너지는 게 아니라 사람이 살아가는 세계까지도 영향을 받죠. 지금 전 세계에 꿀벌이 없어지고 있다 그러잖아요. 너무 공업화가 진행되면서 꿀벌이 없어지니까 열매가 맺혀지는 것이 줄어들고, 열매가 맺혀지는 것이 줄어드니까 식료품 값이 폭등하고, 그것이 폭등하니까 사람들이 힘겨워하고 굶어 죽어가는 사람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연계의 목적 하나가 어그러지면 사람에게까지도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각자에게 이 세상의 모든 것에 주어져 있는 목적대로 살아가는 것이 그만큼 중요한 것입니다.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많은 백성들 중에 레위인들을 부르시고 그 가문 중에 어떤 특별한 가정을 불러서 오늘은 뭐 아삽의 아들들, 뭐 헤만의 가정 막 이렇게 쭉 나오는데 그들을 오직 한 가지 직분을 위해서 불렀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직무를 위해서 불렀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도의 목적이 뭘까? 라고 할 때 성도는 오늘 말씀대로라고 하면 찬송하는 자들이 성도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이름을 높이 올려드리는 것이 성도의 직무다. 그러니까 이 직무를 온전히 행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너무나도 기뻐하셔서 그들에게 모든 것을 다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면서 그곳에서 찬양할 찬양대를 지명하여 세우는데, 이 찬양대 안에는 노래하는 자들이 있고 막 선견자들도 있고 악기 다루는 사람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근데 여기 표현에 보면 이 절에 보면 신령한 노래를 부른다. 이게 하나님을 향한 노래고 하나님의 감동으로 부르는 노래가 신령한 노래입니다. 또 오 절에 보면 헤만의 아들들이 부는데 헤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왕의 선견자라. 다시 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아서 예언을 하는 예언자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찬송을 맡아서 찬송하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을 그냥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서 그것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일들을 선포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도 있지만 그것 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온 세상에 선포하고 장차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선언하고 그 모든 것이 찬양 안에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성전에서 불려지는 찬양은 오직 주님의 이름의 영광과 장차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실지에 대한 그 미래에 대한 이 거룩한 선포들, 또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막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게 찬양인 것입니다. 그 일을 하는 신령한 찬양대가 세워지는 것이죠. 이게 성경의 내용이라면 하나님이 성도들을 왜 부르셨나를 살펴봐야죠. 하나님은 이 찬송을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는 이 일을 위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불렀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이사야 사십삼 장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부르신 이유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여 자기 백성 삼고 하나님의 나라로 세우시는 이유는 온 열방 가운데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온 세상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어, 그렇게 하나님을 나타내기 위하여. 사실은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이유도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만드신 이유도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며 노래하며 기쁘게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가도록 만드셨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온 세상 모든 사람은 그것을 위해서 만들었는데 그 목적을 범죄하여 잃어버리고 나니까 이스라엘을 통하여 다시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이 절부터 보세요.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롭게 여겼으며. 네, 좀 쉽게 얘기할게요. 내 번제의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내 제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다. 제가 바꿔서 얘기할게요. 야, 나는 너가 나를 찬송하고 나를 부르라고 해놨더니 너는 나를 괴롭게 여기는구나. 아우, 왜 자꾸 예배하자 그래? 왜 자꾸 기도하자 그래? 왜 자꾸 새벽에 일어나자 그래? 너는 나를 괴롭게 여기는구나. 아우, 왜 자꾸 노래하자 그래? 왜 자꾸 모이자 그러는 거야? 너는 나를 괴롭게 여기는구나. 너무 비슷하죠? 그게 우리 안에 병든 죄로 인하여 이 세상 것에 물들고 병들어버린 심령들의 반응이 이렇게 돼버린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를 만드신 목적도 한번 보십시다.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 에베소서 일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부터 육 절까지 가볼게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우리에게 신령한 모든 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주셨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구원하셨다는 얘기죠. 우리를 성도로 만드신 이유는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아멘이죠. 십사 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돼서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뭐하려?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기업들, 하나님이 행하신 모든 일들을 찬송하게 하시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찬송하고, 하나님이 주신 구원을 찬송하고, 하나님이 주실 하나님의 나라를 찬송하고. 그러면 이 찬송은 뭐냐? 이 찬송은 뭘 하는 것이냐? 칠 절, 이 장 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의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아멘. 이 찬송의 목적이 아주 선명합니다. 찬송은 하나님 좋아요, 하나님 놀라워요, 하나님 대단해요, 이것만이 찬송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하는 찬송은 그것은 일 번이고요. 또 하나 일 번과 똑같은 이 번이 있는데 온 세상에 하나님이 계심을 선포하는 것이 찬송입니다. 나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선포되는 것, 바뀔 수도 부인할 수도 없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는 것이 찬송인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기 시작하면 그게 찬송이 되는 거예요. 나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이 선언되는 것이 찬송이에요. 그래서 선포는 중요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입술을 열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뻐하고 찬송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 중에 가장 큰 일은 아들을 보내어 그 십자가의 생명으로 나를 건져주신 것이 가장 큰 은혜죠. 그 은혜를 자랑하고, 그리고 그 주님께서 내게 행해주신 놀라운 일들을 찬송하며, 거기까지 주님이 행하신 일을 찬송하는 거죠. 마가복음에 보면 귀신 들린 자, 군대 귀신 들렸던 자에게 하나님이 구원을 해주십니다. 그리고는 그가 막 따라 나서려고 하니까 나 따라오지 마라. 돌아가라. 돌아가서 무슨 일을 할까요? 내가 너에게 행한 일을 말하라. 너의 가족에게 가서 너에게 행하여진 일을 말하라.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에게 이루어 주신 일을 말하는 게 찬송입니다. 주님이 하셨어요, 이렇게. 그리고 또 하나 나타내려 하신다 그랬죠. 온 세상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온 인류를 향하여 하나님이 구원을 계획하고 계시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신다. 주님에게로 회개하라. 선포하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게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이 역대상 이십오 장에 있는 찬송하는 직무를 맡은 사람, 그 역할을 이제는 온 세상의 교회에게 그 일을 맡겨주신 거예요. 우리의 입술은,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근데 무엇보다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찬송을 하되 이사야 사십이 장으로 가볼게요. 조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팔 절 한번 보지요. 이사야 사십이 장 팔 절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나는 여호와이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것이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할 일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을 우상과 바꿔버리는 것입니다. 어, 난 우상과 바꾼 적이 없는데요. 여러분, 이게 참 무서운 일인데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신 일만 자랑한다면 그거 우상입니다. 하나님이 부자가 되게 해주셨어요. 알고 보니까 부자가 된 걸 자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병 낫게 해주셨어요. 나 병 났어요. 병 났어요. 병 난 것만. 그래서 그 사람은, 그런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 광야 사십 년처럼 하나님이 반석에서 물 주셨어요. 물 먹었다. 하나님은 딴 데가 있어. 하나님의 영광 없어요. 내일도 물 주셔야죠. 메추라기는 왜 안 주세요? 하나님이 언제나 내 먹을거리보다 뒤에 가 있는.
먹을 걸 안 줘도 죽어도 하나님이시잖아요. 우상과 바꾸는 거. 그러니까 늘 불평과 원망과 염려와 두려움으로 꽉 차 있고 이 세상 것을 향해 달려가면서 나만큼은 우상을 숭배하지 않는다고 스스로 철석같이 믿는 거예요. 나만큼은 우상을 우상 숭배하지 않고 하나님 따른다고. 그런데 실상은 우상을 믿고 있는데. 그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 년 삶이었어요. 하나님의 영광을 이 세상의 다른 것과 바꿔서 하나님 찬양하는 것 같은데 그걸 찬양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간증 같은 것을 많이 듣는 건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간증을 많이 들을 때는 무슨 효과가 있냐 하면, 와, 하나님이 하셔서 신기하다라고 하는 효과도 있고 하나님에 대한 영광에 대한 효과도 있지만 내 마음 안에 나도 모르게 내 이루고 싶은 일도 이렇게 저렇게 되겠지 하면서 나의 야망을 같이 꿈꾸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야기들을 들을 때 마음이 막 뛰는 거죠. 나도 저렇게 돼야 되는데, 나도 저렇게 되는데. 그렇게 안 되면 하나님 아닌가요? 전혀 다른 겁니다. 하나님을 그냥 기대하고 사랑하고 살아가다 보면 어, 어느 날 보니까 그게 되어지는 것이지, 그것을 기대하고 바라고 그것만 꿈꾸면서 가면 열두 제자들처럼 주님을 다 떠나가 버리고 마지막에 주님 앞에 십자가 앞에서 주님만 남았을 때 다시 시작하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 것이잖아요. 우상과 찬송을 바꾸면 안 돼요. 열두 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왔다가 매일같이 찬송하던 이들이었는데 하루아침에 그 찬송을 바꿔버리잖아요. 왜요? 그들의 목적과 다르니까. 심지어는 베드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는다고 하니까 정신 차리세요 예수님, 죽으시면 어떡해요? 예수님에게 힐책했어요. 우리가 당신을 왜 따라왔는데 십자가에 죽는다고 말씀하시면 어떡합니까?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만들려고 왔지 죽는 당신을 보러 온 거 아니에요. 정신 차리세요. 왜요? 예수님 죽으면 실패하는 거잖아요. 자기들도 실패하는 거잖아요. 예수님 정신 차리세요. 우상과 바꿔진 마음.
예수님이 놓지 않아서 우리가 제자들이 끝까지 달려갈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이 바로 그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찬송을 맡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찬송 속에는 주님이 행하신 일을 찬송하는 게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 자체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선포하는 것이 찬송이에요. 그러니까 성도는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대단해지는 것만이 찬송이 아니라 하나님이 장차 하실 일을 찬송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온 세상을 구원하실 일, 온 세상을 심판하실 일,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끊임없이 선포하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영원히 변치 않는 말씀을 선포해 주는 것, 그게 찬송이다 이 말입니다. 그걸 믿기 때문에 목에 칼이 들어와도 그것을 선포하는 것, 그게 찬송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가난해도 부유한 자고 모든 핍박을 당해도 가장 강한 자인 것입니다. 왜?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선포하니까요. 말씀 마칩니다. 우리 찬송하는 자답게 살아가십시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게 우상과 바꾸지 않고 오직 주님의 영광만을 찬송하는 사람들. 그렇게 주님이 행해 주신 십자가 은혜도 찬송하고 장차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이 다시 재림하시면서 온 인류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시며 장차 오실 그 심판주 되실 그 주님을 선포해 주면서 온 세상 모든 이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그날까지, 우리가 생명 있는 그날 모든 날 동안 내 삶과 가정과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높이고 찬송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